됐습니다, 사장님. 오늘 밤에 갈치 낚시를 가는데 가기 전에 얼음부터 좀 구하려고. 울산 사람만 보세요. 울산 사람. 여기 울산 농수산물시장입니다. 여기 사시면 돼요. 얼음. 그 편의점에서 칵테일 얼음 이런 건 좀 비싸잖아요. 얼음 두 바가지만 주십시오. 여기서 얼음 사는 이유는 일단은 무엇보다 좀 저렴합니다. 저렴하고 얼음이 굉장히 오래가요. 굉장히. 자, 이래 담으시면은 발로 꾹꾹 해주시면 돼요. 발로 꾹꾹. 됐습니다, 사장님. 33리터 쿨러입니다. 33리터 쿨러 두 바가지면 돼요. 두 바가지 4,000원입니다. 여기 사시면 됩니다. 얼음이 오래 가고 칵테일은 이 정도만 2만원 넘습니다. 넘으니까 여기 와서 담아가세요. 이 알맹이가 다음날 저녁까지 갑니다. 이 정도가 4,000원이니까 살만합니다. 농수산물 시장에서 사세요. 출발.